작은 엄마랑 엄마 집에 놀러 왔어요. 작은 엄마.
안녕하세요.
<laughs> 뭐냐 저기? 잠깐만.
뭐 일 벌어졌네.
일 벌어졌네 진짜? 뭐 하는 거야? 뭐 배추절인 거 아니야 이거? 어머, 작은 엄마, 엄마 김장해나 봐. 엄마!
얘 우리 저기 작은 엄마 동 저기 딸 온다 얘. 끊어.
아니 배추를 절였어?
아니 벌써 다 절었네?
이따가 속물라고.
어메.
김장을 왜 이렇게 일찍 해?
아, 이거 두면 이것도 모두 다 먹어.
왜? 배추가 어떻게 잘못됐어?
예.
왜? 썩었어? 그려?
그러니까 내가 몸대로 죽겠지. 응. 배추가 이렇게 썩는 걸.
그랬구나.
아유, 별일이야.
그래?
그래, 이거
어디 배추가 썩었어?
없어, 이제.
다 땄어?
배추 여기 남았어?
어?
배추 김장을 벌써 했네?
배추 요거 이거는 좀 덜 물렀잖아.
이거는?
빳빳하게 섰잖아.
응.
아, 저건 밑구녕이 자꾸 물러갖고.
아,
요거 이제 요거 남으면 이제 나중에 요건 또 없었어.
나 작은 엄마랑 지금 밥 먹고서 슬슬 엄마한테 가보자 그러고 온 건데.
<laughs> 그래서 전화를 막 캘라 그런 거요.
그랬어?
갓도 얼마 안 되고도 아유, 전 또 와서 나와서 또 그 뽑으라기가.
엄마, 작은 아버지네 가 좋아. 가서 뽑아올게. 아, 배추가 올해 안 좋다더니 엄마네 것도 그렇구나. 어. 아니, 그래요. 더 못 먹기 전에 그냥 얼른 해버리는 것도 괜찮지.
맞아.
근데 엄마 저거 김장 저거 하고 한 번 더 할 거지? 양이 안 차지?
당연한 뭐 배추가 다 쓰러져서 이게 지금 좀 깊게 심었어야 것 같은데.
야, 농협에 절임 배추 팔어. <laughs> 그거 사다 해.
아유.
주문 받더라 요새.
얘는
아직까지 김장할 시기는 좀 이르거든요. 근데 친정에 지금 배추에 문제가 생겨서 자꾸 죽는데요. 그러니까 엄마가 더 버릴까봐 지금 배추를 절이셨어요. 근데 배추가 속이 꽉 차진 않았는데 되게 맛있게 생겼는데요. 오늘 김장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배추가 속이 꽉 찬 거보다 이런 게 맛있는 거거든. 아, 기대된다 오늘. 엄마 맛있게 한번 해보자고.
네, 알았어요. 네, 알았어요.
<laughs> 엄마 육수 끓여? 응.
얘 다 건지고 육수에다가
응. 쌀, 찹쌀.
찹쌀도 아예 넣었어. 여기서 죽 끓이려고?
응, 그렇죠.
아, 엄마 그렇게 하는구나.
응, 이렇게 죽 써서, 응,
아, 벌써 냄새가 엄청 고소하다, 엄마.
응, 드셔.
맛있겠다. 안녕하세요. 자연인은경입니다. 아유, 오늘 작은 엄마랑 엄마 집 놀러 온다고 왔는데 김장하고 계실 줄 몰랐어요. 김장하기엔 좀 이른 시기잖아요. 근데 배추가 지금 죽고 있대요. 그러니 엄마 입장에서는 몸이 다르셨죠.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건지려고 지금 속이 채 앉지도 않은 배추를 절이신 거예요. <laughs> 작은 엄마랑 온 길에 좀 도와드리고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엉아들께 알려드릴 거 있어요. 추자도 멸치액젓 사장님께서 며칠 전 사실 전화가 왔었거든요. 근데 액젓 값이 좀 오른대요. 추자도 전체에서 이제 그렇게 협의를 본 것 같아요. 그 추자도 멸치액젓이 원래 6병에 84,000원인 것을 저희 구독자님들은 7병에 84,000원에 받으셨잖아요. 근데 6병에 89,000원으로 오른대요. 그러니까 5,000원의 가격 인상이 있는 거죠. 근데 저희 구독자님들은 그냥 7병 계속 주신대요. 그러니까 84,000원에서 5,000원 오른 89,000원을 내야 되는 건 맞지만 한 병 더 서비스는 계속 해주신대요. 그리고 또 좋은 소식, 올해까지는 가격 안 올리신대요. 올해까지는 84,000원에 7병 받으실 수 있고요. 내년부터 89,000원에 7병에 저희 구독자들만 주시는 거예요. 구독자 아닌 분들은 6병에 89,000원 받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올해 지나면 5,000원 오르지만 그래도 여유로 좀 시켜 놓으시고 김장도 하셔야 되잖아요. 그리고 두고 드시려면 좀 여유로 좀 주문해 놓으시면 어떨까 싶어요. <laughs> 제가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추자도 멸치액젓 사장님께서 좀 배려를 해주셔서 저희 구독자님들 한 병 더 서비스는 계속 유지하신다고 하니까 얼마나 다행이에요. 얼른 주문하세요. 김장하셔야죠. <laughs>
여기 쪽파 버무려 가려고 깠는데.
액젓만 넣는데 사장님.
요거 그냥 해놓은 아이.
아이, 그까짓 건 뭘 잘라서 해. 길게 해야지.
속이 안 좋은 게 있어서 잘라본 거야.
아, 아이, 야, 무수가 국골이냐, 올해 그렇게 해서 작은 엄마 하추도 잘 안 된대잖아, 올해는.
야, 일르다 보니 갓도 어리다. 갓 작은 아버지네서 뽑아왔어. 그러니까 저거까지 다 넣어야 돼. 야, 작은 아버지네 갓은 이렇게 커. <laughs>
엄마 늦게 심었던 좀 일찍 심어야 돼.
이게 색깔은 더 맛있어 보여.
심을 때 같이 심어야 돼, 배추하고.
야, 그래도 너 칼질 잘한다?
나? 잘해.
남자치곤 잘하는 편인데? 그거는 최대한 송송 썰어.
아, 잠깐만.
더?
겉돌지 않게.
더 송송?
응, 쌍쌍.
어차피 속에 넣는 거니까
너무 크면 겉돌아.
하면서 쭉 밀어.
대파도 썰고. 대파는 많이 안 넣더라고. 야야야, 너무 굵어.
너무 굵어?
최대한 얇게. 그렇지. 아, 그래요. 잘하네. 갓 이거 봐. 그렇게 많지도 않아.
손 죽으면 뭐.
응, 좋아.
이제 씻었어? 이거 씻었지.
네.
그래, 내 고춧가루 가져가. 나 깨끗해서. 그래, 알았어. 하지 뭘. 어느. 난 거기 뛰어왔는데.
자, 엄마 넣어. 자, 액젓이 짜지가 않아서 많이 넣어도 괜찮아요. 일단 여기까지만. 4병을 넣고 일단 양념을 해보고 또 추가 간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요거 일단 저어서 살짝 무가 이제 절을 거거든.
엄마 이런.
역시 남자가 버무려야 돼. 힘이 좋아. 마늘 들어가요, 마늘. 아, 마늘 많이 들어가네.
마늘이 반이야.
엄마 고춧가루를 먼저 넣어야 뿌니까
네. 맞습니다. 선생님이 해랜들 할 겁니다.
엄마가 하고 싶은 대로 해.
네, 아니, 선생님 유래물게.
어머, 또 있어. 한 다리가.
야, 엄마 봐가면서는 세상에.
마늘 좀 이따 다 넣고.
그 마늘을 그렇게 다 넣나? 많이 넣어?
마늘 많이 넣어도 되는데, 지금 뭐.
많이 왜 그래? 많이.
엄마 설탕 넣으셔?
설탕. 네.
엄마는 들나물 발효액이 없어서 내가 좀 갖다 줘야 되는데.
괜찮아요. 액기스 이거 생강이요.
생강.
아유, 아주 생강을 준이 엄마가 아주 마음에 들게 해왔어, 아주.
어우, 생강 향 진짜 좋다.
응, 아주.
진하다. <gasps> 새우젓.
반 넣어.
엄마는 나랑 방식이 좀 다르니까. 엄마는 새우젓을 많이 넣는데 저는 많이 안 넣거든요. <laughs>
좀 더 들어가야 되냐?
준이 엄마도 새우젓 많이 넣는 걸 좋아해. 두 개 대가리 좀 넣고요. 찹쌀 넣고.
육수 내가지고 찹쌀죽 끓인 거.
응. 네.
아, 엄마는 저렇게 하네.
네.
또 먹으면
그랬어, 엄마.
승질이죠.
쪽파. <laughs> 막 재채기 하고 난리 났네. 그냥 고춧가루가 매워가지고. 갓 썰은 거, 대파 썰은 거 다 들어가요. 만약에 간이 싱거우면은 액젓만 더 추가하면 돼요. 야, 빛깔 좋다. 아이고, 이제서 배를 좀 넣어요. 까먹은 게 있어가지고 배랑 양파가 들어가고 있어요. 최종적인 맛을 좀 봐.
한 번만 먹어보고.
야, 와, 이제 먹네요. 맛있네. 맛있어. 됐어. 이제 속 넣으면 돼. <laughs> 끝났어. <laughs> 자, 여기다가 하나씩 다 먹어서 속 넣는 거야. 많이 씻어. 자, 이제 속 들어가요. 어우, 색깔 끝내주네 진짜. 자놈아, 오늘 우연히 놀러왔다 김장까지 하고 가네.
그러기.
<laughs>
생각도 안 했는데.
우리 올케 상미 진짜 오랜만이라 그러겠다. 우리 구독자들이.
맞아요.
응. 속 많이씩 넣어도 될 것 같아.
아, 알겠어.
이게 뭐야, 삼삼해서 배추가 푹 절질 않아서.
삼삼해갖고.
야, 진짜 엄마가 별 양념이 없잖아. 지금 들어간 게 많진 않은데 맛은 있어. 그게 난 액젓 때문에 맛있는 것 같아. <laughs> 추사도 멸치액젓 하라면 김장도 완전 오케이예요. <laughs> 와, 이게 속은 별로 안 넣었는데 요런 파란 부분들이 익으면 더 맛있잖아. 아, 되게 맛있게 생겼다, 이 배추.
그래요, 이게. 어.
근데 오히려 썰어 먹기에도 사이즈도 딱 좋은 것 같아요.
응.
어떻게 보면.
사이즈가, 속이
맞아요. 먹기엔 편해요.
너무 또 속이 꽉 차도 한 포기 썰면 또 먹기가 부담스럽잖아.
맞아요.
근데 하나씩 썰어 먹기 딱
맞아요.
하나씩 먹기에
좋아.
맞아요.
딱 좋아.
그냥 딱 좋은 크기야.
맞아요.
야, 남들에 비해 김장 엄청 빨리 하는 거다 지금.
이게 배추를 빨리 하는겨.
그러게. 이게 뭐 배추가 시원찮으니 어쩌겠어. 조금이라도 건질려면 빨리 해야지.
응.
엄마 생각 잘하셨네 뭘. 배추 버리느니.
맞아. 어.
잠깐만 저 속 좀 줘봐.
버리면은 안 되잖아. 배추금도 비싼데.
배추금이 금값이지 요새. 와, 예, 다시 한번 먹어볼래요. 엄마가 별로 양념 많이 넣은 것 같지 않은데 맛있네. 와, 끝내주겠어요. 이렇게 서서 나니까 다리도 안 아프고 허리도 안 아프고 좋네.
맞아요.
저는 속 안에다 더 넣어 조금씩 저거 갖다 보자. 저거 엄청 많이 나오노. 나 3분의 1만 더. 배추가 이게 조금 해서
속 많이 넣고 있어 지금.
좀 많이 넣어도 될 것 같아 이게 지금. 배추가 골고루
좋다.
뭐가
빨리 끝나서.
빨리 끝났어? 아직도 이거 속 넣는 게 이제 시간 걸렸어.
아니, 아니.
이게 원래 이
그러니까 일찍 해서 끝 좋다 이거지 뭐.
이것만 해도
김장. 남들 김장할 때 이제 너는 <laughs> 이제 김장 남들 할 때 나는 다 했지롱 그러고 있으면 되지.
야,
엄마, 김장 맛있을 것 같아?
응? 아우 맛있어. 간도 맛있고 양념이 저기
응. 엄마가 맛있으면 맛있는 거지. 아, 여지껏 속 넣었어요. 김장이 쉽지 않네요. 엄마, 오늘 작은 엄마랑 나 안 왔으면 어쩔 뻔했어.
누가 아니요. 아유 내가 고맙다니까.
어? 야, 일꾼이다, 일꾼.
응, 응. 이제 그렇게 맞아.
이제 김장이 거의 마무리가 됐어요.
참
지금 1시간 넘게 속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양이 많더라고요. 야, 오늘 김장에 깍두기에 파김치까지 했는데 파김치는 어디 금방 들어가 버렸네.
열어, 열어.
아, 뿌듯하겠다. <laughs> 이야, 오늘 또 수육 먹어야지 김장했는데. 끝내주게 삶았네 엄마.
응.
우와, 맛있겠다.
응.
얇게.
네.
<laughs> 아, 고기가 아주 끝내주네.
잘 삶아졌지? 응.
야, 맛있겠다. 이야, 아우, 아우, 자름아, 오늘 잘못 놀러 왔지 뭐야, 엄마네 집에. 아, 아유, 야, 김장하고 있을 줄이야 상상도 못했어.
이거하고 먹어봐야지.
야,
그거하고 먹으면 안 되지. 이거하고 먹어야지.
야, 이거 김장하는 날 먹어야죠. 엄마들은 아직 김장할 생각 안 하고 계시잖아요. 근데 여기 오늘 일찍 했어요. 배추가 죽는다니 어떻게 해야지? 맛있다.
네. 먹고 또 갖다 먹자고. 응. 작은 엄마 많이 먹어.
그래요, 작은 엄마 오늘 고생하셨어.
예. 아, 마시를 그렇게 알고 왔어.
맛있다, 얘.
알고 마시러 왔네.
야, 끝내주네요, 진짜. 엄마 일로 와봐. 아이고, 엄마가 한 거니까 엄마 맛보라고.
맛있어.
맛있지? 김장 잘 됐어. 야, 남들 김장 생각도 안 할 때 이렇게 수육 먹으니까 너 기분 괜찮은데 이것도?
고기 많이 먹어. 썰어
한 발 앞서서 먹으니까 좋은데?
나는 왜 이렇게 하얀가 그랬지? 좀 빨간데.
속 빨간 거야, 얘.
어때?
맛있어.
맛있어? <laughs> 올해 김장 성공이네.
맛있어. 간 좋은 것 같아요.
간 딱 맞네.
상미 좋겠다, 야. 너 김장 남들 안 할 때 다 끝내서.
맞아요.
<laughs>
그렇지만 위에 저 고추, 속에 위에 이파.
개운해요.
오늘 추자도 멸치액젓 활용해서 김장김치 했거든요. 좀 일찍 해서 좋은 것도 있네요. 그냥 마음이 편안해지는 거죠. 솔직히 한 해 농사가 김장이 끝나야 끝난 거잖아요. 아, 여기는 끝났어. <laughs> 농사 끝나서 <laughs> 좋겠다. 부럽네. 아, 갑자기 나 또 내 거 김장하려니 심란한데. <laughs> 엉아들, 지금 추자도 멸치액젓 오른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우리 구독자님들은 올해까지는 안 오른 가격으로 주신대요. 그러니까 미리 좀 준비하시고요. 김장하실 거잖아요. 김장하실 거 주문하시고 또 내년에 조금 먹을 것까지 주문하셔야 될 것 같아요. 뭐 5,000원 정도 오르는 거 뭐 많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싼 가격에 사는 게 좋잖아요. 엉아들 주문해 놓으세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예요. 고생하셨어요.
네, 너무 맛있어요.
<laughs>